삼십오 장. 광야와 적막한 곳이 그것들로 인해 기뻐하고 사막이 즐거워하며 장미같이 피되 무성하게 피어 기쁨과 노래로 즐거워하겠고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뛰어난 것을 얻으리라. 그들이 주의 영광과 우리 하나님이 뛰어나심을 보리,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고 연약한 무릎을 굳게 하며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 이르기를 마음을 강하게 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께서 오셔서 원수를 갚으시리니 곧 하나님께서 대갚음을 하시리라. 그분께서 오셔서 너희를 구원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눈먼 자들의 눈이 열리고 귀먹은 자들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다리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뛰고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들이 터져 나오며 사막에서 시내들이 흐를 것이기 때문이라. 바싹 마른 땅이 연못이 되고 메마른 땅의 물들이 샘이 될 것이며 용들이 각각 누워 거하던 곳에는 풀이 갈대와 골풀과 함께 있으리라. 또 거기에 큰 길이 있으리니 곧 한 길이며 그 길은 거룩함의 길이라 불리리라. 부정한 자는 그 길을 지나가지 못하겠고 그 길은 오직 구속받은 자들을 위해 있으리니 비록 행인들이 어리석은 자라 할지라도 그 안에서 잘못을 범하지 아니하리라. 거기에는 사자도 없겠고 어떤 굶주린 짐승도 거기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사람들이 거기서 그것을 만나지 아니할 것이며 오직 구속받은 자들만 거기서 걸으리라. 주께서 속량하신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으로 오겠고 자기 머리 위에 영존하는 기쁨을 둔 채 와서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라. 삼십육 장. 한편 히스기야 왕의 제십사 년에 아시리아 왕 산헤립이 유다의 모든 요새 도시들을 대적하러 올라와 그 도시들을 점령하니라. 아시리아 왕이 랍사게를 큰 군대와 함께 라기스에서 예루살렘에 있는 히스기야 왕에게 보내니 랍사게가 세탁공의 발, 밭 큰 길에 있는 위쪽 연못의 수로 곁에 서니라. 그때 hil기야의 아들로서 집을 감독하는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인 기록관 요아가 그에게 나가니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위대한 왕 곧 아시리아 왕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신뢰하는 이것이 무슨 확신이냐. <clears throat> 내가 말하노라. 내가 이르기를 내게는 싸움에 쓸 계략과 힘이 있다 하는데 그들은 단지 헛된 말들이라. 내가 이제 누구를 신뢰하기에 나를 배반하느냐. 보라, 내가 이 부러진 갈대 지팡이 이집트를 신뢰한다마는 사람이 그 지팡이를 의지하면 그것이 그의 손으로 들어가 그 손을 찌르리라. 이집트 왕 파라오는 그를 신뢰하는 모든 자에게 그와 같으니라. 그러나 너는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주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노라. 하지만 그는 히스기야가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 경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시나니. 그러므로 이제 원하건대 내 주인 아시리아 왕에게 담보물을 내라. 만일 내가 내 편에서 말 이천 마리의 말 타는 자들을 태울 수 있거든 내가 그 말들을 네게 주리라. 그런즉 내가 어찌 내 주인의 신하들 중 가장 작은 대장의 얼굴을 물리치겠으며 이집트를 신뢰하여 병거들과 기병들을 얻겠느냐. 지금 내가 주의 허락 없이 이 땅을 대적하여 멸하려고 올라왔겠느냐. 주가 내게 말하기를 이 땅을 대적하러 올라가 그곳을 멸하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때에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시리아 말을 알아듣사오니 원하건대 그 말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성벽 위에 있는 백성이 귀로 듣는 데서 유대인들의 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옵소서 하였으나 랍사게가 이르되 내 주인께서 내 주인과 내게 이 말을 하라고 나를 보내셨느냐. 그분께서 나를 성벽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보내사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자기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 소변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하고. 그때 랍사게가 서서 유대인들의 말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너희는 위대한 왕 곧 아시리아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히스기야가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고 하라. 그가 너희를 구출할 수 없느니라. 히스기야가 주께서 반드시 우리를 구출하시리니 이 도시가 아시리아 왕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말하면서 너희로 하여금 주를 신뢰하게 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히스기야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라. 아시리아 왕이 이같이 말하노라. 예물을 바쳐 나와 협정을 맺고 내게 나오라. 그러고 나서 너희는 각각 자기 포도나무와 자기 무화과나무에서 나는 것을 먹고 각각 자기 물 저장고의 물을 마시라. 마침내 내가 와서 너희를 취해 너희 땅과 같은 땅으로 옮길 터인데 그 땅은 곡식과 포도즙이 있는 땅이요 빵과 포도원이 있는 땅이라. 너희는 주의, 주의하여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며 이르기를 주께서 우리를 구출하시리라 하지 못하게 하라. 민족들의 신들 중 어떤 신이 자기 땅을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구출하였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구출하였느냐? 이 땅들의 모든 신들 가운데 자기 땅을 내 손에서 구출한 자들이 누구이기에 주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구출하겠느냐 하시느니라 하니라. 그러나 그들이 침묵하고 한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그에게 대답하지 말라 하였기 때문이라. 그때 hil기야의 아들로서 집안을 감독하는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인 기록관 요아가 자기들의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가서 그에게 랍사게의 말들을 고하니라. 아멘.